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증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한 해 동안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하여튼 뭐 오늘은 제가 마지막 폐장일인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 증시 전망 그런 것들은 제가 또 별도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고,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 개인 투자분들이 보면은 굉장히 수익 내기가 까다롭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면 개인 투자를 수익 낼 수 있는지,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 회원님께서 어떻게 수익을 내고 계시는지 그런 것들 공부하기, 그러니까 맥점 잡는 법까지 제가 실전 매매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꼭 성공 투자하셔야 됩니다. 예, 주식은요, 이거 총성 없는 전쟁터입니다. 감성적으로 여기저기 몰려다니면서 예, 뒤늦게 뭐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 따라잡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것과 멀어져서 여러분들 수익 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음, 저와 친구 되는 방법 음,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보시는 영상 밑에 어, 무료 어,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일 번 방이 있고 이 번 방이 있는데요. 일 번 방부터 얼른 채우십시오. 예, 참여 코드는 일이삼사입니다. 천오백 분이 왔다 갔다 하는데 너무나 이 스팸 광고를 뿌리고 그 방, 방을 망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참여 코드 어떤 분이 물으셨는데 일이삼사로 바꿨습니다. 예, 이 번 방도 참여 코드는 똑같아요. 요즘 뭐 말씀드리지만 이 번 방에서 굉장히 분위기도 좋고 핫합니다. 뭐 일 번 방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해주시면 저와 친구가 될 수 있답니다. 예, 일단 그렇게 보시고요. 보시는 영상 중간이라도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기가 막히게 맞췄잖아요. 예, 지난번 이제 배당락 그 전일 이렇게 흔들렸죠. 그래서 이제 배당락이 되면 좋아질 테니까 두고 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찌됐든 역시 지금 아주 급등 랠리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유가증권 시장부터 잠깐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볼까요? 예, 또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좀 개인적으로 눌러줬으면 하는 뭐 그 바람이 있었는데 어떤 일 점 팔팔 퍼센트 올랐죠. 삼성전자가 삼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오늘 뭐 장중 팔만 천 원 돌파했었죠. 어쨌든 그러면서 지수 상승을 가져왔어요. 물론 지수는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가 좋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린 대로 예, 그래도 코스닥 여의 때부터 보면 훨씬 수익 내기가 좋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코스닥 상승이 천삼십육 개 상승이 이백육십 개 하락이니 역시 뭐 오늘 또 급등 나와서 상당히 좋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거래소도 육백오십 개 상승에 백구십일 개. 근데 거래소는 하, 상한가 하나도 없어요. 이런 것들이 바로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우리 계좌에 실제 수익 내려면은 뭐 물론 안정형 추구하시면 저 삼성전자 되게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도 좋지만 정말 그동안 굶주린 배를 빨리빨리 채우려면 시세의 주, 그러니까 시장 흐름에 따라서 주도주를 매매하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근데 혼자는 매매하기 어렵죠. 그래서 검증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계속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신규 상장주 관심에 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야, 박셀바이오, 저는 이거 정말 이만큼은 사람 안 죽, 어쨌든 이런 건 상한가입니다. 우리 첫날 처음에 공략해서 이 간암 치료제에서 굉장히 이제 간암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시총을 일조 이천억이 넘게 만듭니다. 이게 바로 주도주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따라잡으면 이건 보유의 영역이죠. 이게 누가 따라잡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니 이게 이제 또 신규 상장주는 제사 차 산업혁명주라 했잖아요. 그러면서 했던 게 제가 뭐라 했죠? 석경 에이티입니다. 물론 석경 에이티도 이게 뭐 전혀 적용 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까지 실적을 가불해서 한 건데 어쨌든 이것도 딱딱 가서 제가 이 음선부터 이때는 이제 못 따라잡는다 그랬어요. 음선부터 해가지고 예, 어제도 오르고 오늘 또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 이건 분명히 말씀드려요. 이건 선수의 용이에요. 선수용. 그러나 만약 이런 것들이 아니더라도 오늘 제가 아침 유튜브 영상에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뭐, 어떤 기억하시죠? 오늘 자리가 너무 좋은 종목이 있다. 이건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용으로 남겨드리겠다 했던 게 바로 명신산업입니다. 명신산업은 제가 잘 아는 종목 테슬라양 핫스태핑을 가지고 그런 공법을 가지고 샤시를 경량화시켜서 납, 납품하는 그런 회사인데 여기서도 황맥기 한 번, 두 번, 여쪽 세 번, 이게 얼마, 얼마 나왔죠? 이때도 그때 제가 무방했을 때 십칠 일날 맞을 겁니다. 십육 일에 십칠 일날 무방했을 때니까. 이거 선수용 하시라. 그래서 이게 무려 이백사십일 퍼센트 올랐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오, 십일 선 사이에 끼는 도지 이래가지고 오늘 우리는 멋지게 수익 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상한가 것도 있지만 이것은 그 아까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오늘 뭐 주말장이고 그래서 혹시 막판에 밀릴 수도 있잖아요. 이 정도부터 상 근처까지 막판 밀리게 밀렸는데 좀 거의 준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실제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약속 지켜드렸어요. 오전장만 간단히 십칠, 십팔 퍼센트 가까이. 그렇죠. 이게 바로 신규 상장주였어요. 여러분들 지수 신경 쓰면 이게 바로 황맥기 잡은 맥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브이아이피는 난리 났습니다. 오늘 마감 제 피나레를 멋지게 장식했는데요. 그 다음에 한 게 뭐였어요? 제일전기공업이었습니다. 제일전기. 이것도 제가 계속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 이게 제일전기 같은 거 어떻습니까? 이 사이에 끼는 도지, 상승 일 파 도지, 상승 일 파, 조정 이 파, 상승 삼 파에서 이런 것들은 정말 맥점이었죠. 그럼 우리는 얼마에 공략했느냐? 이만 오천삼백 원짜리에서 이만 팔천 원까지 갔으니까 오전장 이만 칠천오백 원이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무조건 먹었다는 거죠. 이게 다 여러분들 지금 뭐 지수 올랐다 하나 없죠? 그러니까 다 이 종목 아, 미니멈 십 퍼센트씩 먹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먹고 또 먹는 게 뭐였냐면은 바로 우리 명신산업이죠. 명신산업 이백사십 퍼센트 나고 또 이제 오늘 두 번째 공략에서 맥점 공략에서 먹고 있죠. 그 다음에 센코였어요. 센코. 센코 뭐 어디 뭐, 뭐 게시판에 저를 욕하고 참 그 불쌍하신 분들 많이 있는데, 그렇게 왜 그때 똑같아. 제일전기라든가 옛날에 그린플러스 같은 거, 이 그 대박을 조금 뭐 이렇게 해서 어쨌든 <laughs> 센, 센코 같은 경우도 이것도 우리가 퍼펙트하게 이때 한번 수익도 냈던 종목이잖아요. 다 나옵니다. 황맥기가 잡아서. 그래서 여기서 쓰리스타라고 해서 먹고 또 먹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 이만 육천 원에 일단 매도했단 말이에요. 이만 삼천 원대 매도해서 매수해서 이것도 십 퍼센트예요. 그럼 보세요. 여기서 먹고 여기서 또 먹어. 이 두 개 합친 게 얼마입니까? 삼십 퍼센트 수익이에요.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이라는 거죠. 함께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매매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요. 아셨죠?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하시게 되면 저는 사실 이런 것들 많이 상한가 갈 수 있었지만 여러분께 선수를 했지만 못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늘 또 한번 황맥기 잡은 게 뭐냐면 지난번도 황맥기에서 포착해서 급등수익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오늘 또 이거 어제까지 삼음도에서 역전된 망치, 오늘 또 근데 갭 상승해서 우리 매수 안 했어요. 왜? 많이 갭 상승하는 건 매수 안 하는 거거든요. 저는 안 해요. 근데 이거 어디 됐다 이것도 급등 나왔죠. 그렇죠. 오늘 이제 와서 석경 같은 것도 상한가 같지만 사실 새롭게 접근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힘든 그런 구간이었다 생각 들어요. 어제 시간에서 많이 올랐거든. 물론 흔들긴 흔들었지만 아침에 갭 상승 출발하면 여기까지 내려올지 참 찾기는 어려운데, 어찌됐든 뭐 이걸 제가 이거 석경 에이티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려서 수익이 나셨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이오플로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오플로 어제 우리가 잡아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매수했던 거예요. 이때도 매수해서 한번 수익, 이때 두 번째에서 또 두 번째 수익, 세 번째 이렇게 완전하게 수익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어제 그 중상한가까지 갔죠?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 노바텍 같은 것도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이것도 어제 상, 장중 상한가까지 갔죠? 이런 것들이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막 개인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그러시는데 그러실 필요 없다. 좋은 정보 성향만 믿고 해보시자. 현대바이오도 황맥기가 포착한 것들.
맞죠? 이것도 이게 일, 이, 삼, 삼 다음에 했는데 상한가에서 오늘 또 아직 또 급등 나왔어요. 다만 우리는 이거 공략하지는 않았어요. 예, 다만 왜 엊그제 이오플로 같은 거 그게 훨씬 더 좋게 보여서 그거 했는데 이거 다 매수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제 아시겠죠? 또 하나 보실래요? 실제로 매매일지 우리가 어떻게 썼는지. 자, 이거 보세요. 이것도 이때 매수해서 오늘 어디까지 갔냐면 음, 이만 팔천육백 원까지 갔는데, 네? 이만 팔천육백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이만 구천 원대까지 갔나? 그래서 이것도 십사 퍼센트 삼 일 동안. 근데 우리 이만 육천오백 원 정도 일단 육십 퍼센트 이상 매도했어요. 왜냐면 오늘 또 이제 잘못하면 음선 날 수도 있으니까. 이거 했죠. 또 엠에스 오토텍을 보실래요? 어, 이천, 어, 팔천이백 원 어제 매수해서 오늘 구천 원까지 딱 이틀 동안 십 퍼센트 올랐잖아요. 이게 바로바로 황맥기란 말이에요. 예, 황맥기 이제 곧 런칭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엠에스 오토텍도 이것도 오늘 구천 어디까지 왔습니까? 구천오백 원까지 왔었네. 거의 구천사백 원만 쳐도 한번 볼까요? 이게 그러니까 조금 먹, 얼마큼 뭐냐면 다 무조건 거의 먹는다는 거예요. 예? 구천사백 원까지 왔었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팔천팔백 원에 일단 이거 구천사백 원, 예, 팔천팔백 원에, 예? 팔천팔백 원 이게 뭐야? 죄송. 이게 왜 이걸로 하냐? 죄송. 이건 제가 다음에 할게요. 구천사백 원 십사 퍼센트 에스팜은 뭐 이게 됐고 이것도 뭐 올라오기로 올랐는데 십만 오천 원까지 갔는데 제가 보면 이게 다 우리가 공략하면 다 올라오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아셨죠, 여러분들? 늘 장 끝난 다음에 뭐 때문에 오르고 뭐 때문에 내리고 여러분들 무료라고 해서 그분들 유튜버들 광고 수익 그것도 다 여러분 초이스입니다. 이렇게 수익 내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만도 못 믿으시죠? 저는 전문가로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는 게 뭐냐면 오늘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께서 저를 인정해 주시고 저에 대해서 신뢰하고 함께 하셔서 수익 나면 제일 큰 영광이다. 이게 저의 그 진짜, 어, 그 마슬로의 욕구 오 단계에서 자신의 욕구라고 있잖아요. 저는 그겁니다. 그러면 오늘만 올려주신 우리 브이아이피님들 계좌 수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삼 개월 연장이면 지금 막 콜이죠? 자, 오늘 하루 십이월 삼십 일 이백칠십만 원 수익 딱딱 피플바이오, 센트랄모텍, 센코, 명신산업 다 제일전기도 똑같이 되죠? 이렇게 즐비하게 수익 냈던 거 계좌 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오늘 하루에 백만 원 수익, 그러니까 회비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우리 이분께서는 오늘 십이월 삼십일 날 육백칠십만 원 수익. 하루에 전체 통계자가 구 퍼센트 수익. 이거 봐요. 현대위아, 뭐 이건 옛날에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우리 이거 본인이 매매하신 거고, 제일전기, 센트랄모텍, 센코 다 이렇게 질비하게. 현대위아는 조금밖에 못 먹었네요. 제가 그냥 피플바이오, 오늘 피플바이오도요, 정확히 저거 함께 하시는 분들은 얼마 드렸죠? 예, 그래서 저희 리딩이 필요한 거예요. 피플바이오 나중에 좀 밀렸죠? 예? 봐봐요. 저는 오늘 목표가를 얼마나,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이게 이제 매, 매도를 잘하셔야 돼요. 오만 육천 원 드렸어요. 오만 육천 원. 정확히 오만 육천 원 드렸는데 오만 육천삼백 원까지 갔죠? 그러니까 오만 육천 원에서 오만 오천오백 원 정도의 매도해도 얼마큼 수익이 좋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하는 매매란 말이에요. 오만 육천 원. 삼 일 동안 십이 퍼센트 먹었단 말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꾸 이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제 리딩을 따라서. 그러니까 이, 이런 것들이 저를 믿고 신뢰하시는 분들, 저에 대해서 좀 로열티를 지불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거 회비라는 명목을 하루에 공탕한 거니까. 요거 이분도 오늘 뭐 구십만 원 수익? 회비 같은 건 뭐 저희 방 와서 뭐 다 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바로 명신산업 한 종목 가지고 이백사십만 원, 피플바이오 백만 원, 센트랄모텍 백, 센트랄모텍 예, 이렇게 삼십팔만 원, 이렇게 다 수익들이 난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정말 이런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또 어떤 분께서는 이거 보세요. 한 종목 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나셨다고 명신산업 오백사십만 원, 제일전기 칠십삼만 원, 이런 것들이 다 뭐죠? 이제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뭐 질비하게 쫙 계속 올라오니까, 예? 명신산업 다 올라오니까 더 이상 말할 게 없고, 그 다음에 한번 감사 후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저는 오늘 또 감사 후기 일곱 개가 올랐어요. 일일이 제가 말씀했습니다. 선장님 감사합니다. 두 종목 백십만 원 수익됐고 가입 사 일 만에 대박 수익으로 올해 마무리합니다. 예? 오늘 난리 났어요, 우리 방. 예? 신입가, 신입회원들 사거리 매일 수익 감사합니다. 예? 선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선장님 종목 주실 때마다 선물 받는 것 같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 이런 내용들 한번 보시겠습니까? 또 알아? 어, 선장님 덕분에 계좌가 플러스로 전환되는데요. 여러 군데 가입했었는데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요. 정말 계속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리고 선장님을 만나서 영광이다. 이런 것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게 다 뭐, 또 어떤 분께서는, 어떤 가족님은 아까 다 계좌 올리셨죠? 오늘 어지럽네요. 왜 어지러운 줄 아세요? 선생님, 우리 아들 선장님 너무 좋아서 어떡하죠?
이게 어떤 걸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잔치집 분위기, 여기가 천국이네요. 센코도 움직이네요. 제가 먹고 센코도 했다고 그랬잖아요. 응? 이렇게 명신산업, 제일전기, 브이아이비 발동 걸렸네요. 이게 바로 저희의 보람입니다, 여러분들. 짝짝짝 박수 나오고 다 이렇게 이런 방에서 하시면 여러분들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벌써 하루 대충 백만 원 수익은 올렸다. 하루에 한 달 회비 뽑았다. 뭐 이러십니다. 하여튼 제가 더 황맥기가 이제 곧 런칭을 하거든요. 그러기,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황맥기 내년에는 황맥기와 함께 멋지게 한번 대박 내주시자고요. 저와 친구 되는 방법, 아까 무료 톡방 무조건 빨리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 번 방부터 예, 코드 번호가 참여 코드가 일, 이, 일, 이, 삼, 사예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 제가 이것만 하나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 브이아이피 이백 분이 이제 넘어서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기 회원만 해도 일월 사일부터 하신다는 분이 톡방 보면 아실 거예요. 와서 너무나 많아서 제가 이제 막 이거 이제 좀 황맥기 또 런칭할 때 되면 어 이제 회비도 인상할 그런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어제도 잠깐 소개시켜줬지만 어제도 수강 대기가 서른 분이 넘어요. 수강 대기가, 아이고 아이고, 어, 보이시죠? 수강 대기만 이게 서른 분이 넘는 게 뭘까요? 다 연장 가입하시고 이렇게 수익들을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회원 모집 절대 아닙니다. 저는 앞으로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클럽 수익률 일 등방으로서 저를 추종하고 믿고 따르시는 분들 소수, 뭐 소수는 아니지만 정원제를 유지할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회비를 팍 올려버리든가. 그래서 뭐 하여튼 저희 빨리 수익 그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은 어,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 접속을 하세요. 물론 또 이렇다고 여러분들 회원 모집 아니에요. 왜? 회원부, 회원가입은 어떻게 해요? 물어보시면 돼요. 많으셔서 그러는 거예요. 예. 저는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회원 막 그걸 좀 불러가지고 전화 불러가지고 오히려 지금 네크가 많이 걸려서 그게 걱정이란 말이에요. 다만 이제 또 질문하시고 또 대답 안, 안 해드리면 속상해 하시니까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여기 접속하셔서 좋은 정보 그 사진이 나와요. 맨 앞에 나올 겁니다. 거기서 클릭하셔서 회원 가입하시면 되, 돼요. 그리고 어, 오늘은 잘 들으세요. 오늘하고 내일 제가 시간 알려드릴게요. 봐. 오늘 밤 열 시에서 이제 방송 들으신 분들 오늘 밤 열 시에서 열한 시까지 여의도 주식왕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투표를 해주시면 제가 열한 시부터 무방을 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가 출연하니까 일육공공 오구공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이렇게 전화하시면 돼요. 만약에 전화가 둘 다 안 될 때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로 여러분들 해가지고 좋은 정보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아, 십이월 제가 이, 이, 말씀드릴 거예요. 십이월 삼십일일은 어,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제가 머니투데이 연말 특집 프로그램에 생방송에 출연합니다. 거기서 끝나면 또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제가 또 이게 인터넷으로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제가 또 무방할 거예요. 그리고 예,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되고, 물론 토요일 날도 제가 뭐 한번 무방할 텐데, 하여튼 이런 것들 보시면서 여러분들 꼭 한번 그동안 매매가 힘드시고 이제 새해가 중요하잖아요. 시작이. 그래서 제가 또 좋은 종목으로 황맥기가 찾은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 드릴 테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물론 또 그렇다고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 안 되시겠죠? 저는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 하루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 새해에도 여러분 아까 우리 브이아이피 보셨지? 이런 계좌 만들어 가십시다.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